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네요. 여러분 신문에서 보서 알겠지만 중국군이 홍콩 거리를 청소를 했죠. 그리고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의도된, 계산된 행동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막 거리가 더러우니까 중국군이 거리로 몰려 나와가지고 대민 지원처럼 막 거리를 청소해주고 뭐 이런 우발적인 행동이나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됐고 심지어는 중앙정부의 지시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전략에 의해서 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게 뭐냐? 두 가지, 크게 보면 두 가지에 대한 신호인데요. 하나는 군 투입은 앞으로 이제 군 투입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겁니다. 군 투입은 질서 유지와 정상 도시 회복이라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사전 작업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건 이제 글로벌 메시지입니다. 대외적인. 왜냐하면 홍콩에 군을 투입하게 되면 금융시장이 크게 흔들리거나 혹은 해외 자본들이 중국에 대한 신뢰가 현저히 떨어지면서 자본을 빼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홍콩 경제가 흔들리면 중국 경제와 지금 홍콩 경제와 correlationship 굉장히 많거든요. 금융 부분에. 특히 상업 영역 부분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내부로 이제 타격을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 자본을 탈출하기 하는 것을 적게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 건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즉 명분을 쌓는다는 거죠. 특히 중국을 분석할 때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예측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건 꼭 중국뿐만 아니라 뭐 서양, 동양 뭐 이렇게도 큰 틀에서도 우리 해볼 수 있는데요. 뭐 이게 모든 뭐 동양의 모든 국가, 서양의 모든 국가에 뭐 일괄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동서양의 차이를 나눌 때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서양은 조금 더 실리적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실리적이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효과가 뭐냐, 또 실제적으로 손에 쥘 수 있는 게 뭐냐, 뭐 이런 부분들에 관심이 많다. 뭐 이렇게 이제 라고 한다면 그와 이렇게 대비돼서 동양은 명분이 중요합니다. 실리도 중요하지만 명분이 더 중요하다. 즉 서양은 명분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실리를 좀 더 중요하게 여긴다. 뭐 실용적인 부분들을 좀 더 중요하게 여긴다. 뭐 이렇게 보는 거고요. 동양은 실리를 당연히 중요하게 여기죠, 사람이다. 그렇지만 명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명분을 특별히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서 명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런 측면에서 중국은 특히 더 명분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래서 뭐 허장성세라든지 혹은 체면의 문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중국이 명분을 잘 계속 쌓으려고 하는 노력을, 명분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명분이 어떻게 보면 좀 이미지와 같은 거죠. 그런 측면에서 군 투입을 하게 되면 앞으로의 군 투입은 홍콩 경제를 어떤 파괴하거나 자유나 혹은 민주주의 혹은 자본주의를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홍콩의 질서가 지금 와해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질서를 유지하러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 자본들한테 질서를 파괴하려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질서가 파괴되고 우리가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파괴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회복시키기 위해서 들어간다. 그리고 도시가 지금 정상적이지 않게 됐는데 그 도시가 정상적이지 않게 되는 여러 가지 어떤 모습 중에 하나가 지저분한 거죠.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지금 우리가 청소하러 들어간다. 그러니까 도시 회복이라는 이미지. 그래서 좋은 이미지를 지금 계속 만들면서 군투입의 명분을 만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건 이제 내부적으로 보내는 거죠. 홍콩 시민들에게. 즉 이번에 이제 홍콩 정부가 언론에다 브리핑을 했죠. 군이 청소를 하는데 우리가 요청한 적이 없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요청한 적이 없다. 제가 보기에는 홍콩 정부가 모르고 들어갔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요청 없이도 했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액면가대로 받아들인다고 했을 때 뭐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홍콩 정부의 요청 없이도 앞으로 중국 정부가 질서 유지와 정상적인 도시의 회복을 위해서 혹은 정상적인 민간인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군을 개입시킬 수 있다. 시위대가 있는 거리로 이 부분에 대한 신호를 시위대한테 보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시그널을 보낸 거고요. 이 말은 군 개입을 계속해서 저울질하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일단 요 사태하고요. 또 홍콩 사태에 대한 중국의 전략을 또 같이 좀 보셔야 됩니다. 중국의 전략을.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분석하고 있는 중국의 전략은 장기전입니다. 시위 동력을 아까 이제 홍콩을 잘못 건들게 되면 외국 자본 탈출이 중국이 가장 무서워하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홍콩 경제가 무너지고 홍콩 금융시장이 무너지면서 홍콩 자산시장이 무너지면서 이게 동시에 중국 안으로 빠른 속도로 전염되는 그런 사태에 대해서 중국이 가장 우려를 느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유례 없이 지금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부분들을 강력하게 지금 개입을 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위험 때문에 지금 중국 정부는 내세운 전략이 만만디 전략 혹은 장기전이죠. 그래서 그냥 쭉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시위 동력을 계속해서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전략이고요. 그와 맞서서 두 번째 전략이 뭐냐.
여기 이제 하나 더 한다면 나중에 장기적으로는 홍콩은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사태가 어쩌든지 해결되더라도 홍콩에 대해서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혹은 벌어져도 중국 경제에 충격을 안 주기 위해서는 홍콩 경제가 중국 경제와 연결되어 있는 혹은 외부 금융 자본들이 들어와 있는 결정적인 도시이기 때문에 이 도시의 가치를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홍콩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금융, 홍콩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도시들을 지금 중국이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장기전은 굉장히 무서운 장기전, 이 두 가지를 같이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게 이제 한 축이고 또 하나는 요 근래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건데 이게 바로 민주화 시위 폭도 이 현재 홍콩의 사태의 프레임 전략이죠. 정치적으로 민주화 시위라는 프레임에서 폭도에 의한 도시공황 혹은 내전의 프레임으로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의 프레임은 전 세계적으로 민주화 시위거든요. 프레임. 그래서 홍콩의 민주화 사태. 그래서 이제 민주화 시위이기 때문에 미국의 의회도 중국을 압박하고 유럽도 그렇고 이제 중국 정부가 고립이 돼 있죠. 민주화 시위이기 때문에 민주화 자유와 관련된 자본주의와 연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그걸 탄압하게 되면 자본의 자유에 대한 어떤 타격으로 생각하고 위협으로 생각하고 외국 투자 자본들이 거기 있을 이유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민주화 시위 프레임을 몰고 가면 중국 정부가 운신의 폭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죠. 또 리스크도 굉장히 파급 효과가 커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가 이 프레임을 바꾸는 겁니다. 뭘로? 민주화 시위 프레임이 아니라 폭도에 의해서 도시 공황, 도시 마비, 혹은 내전 이렇게 이제 프레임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어떻게 됩니까? 경제 대란 쪽을. 그렇게 돼서 만약 폭도에 의해서 도시공항이 되고 공항이 되고 내전이 되면 경제 대란이 발생할 수 있다. 뭐 이 부분들을 지금 언론 플레이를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그 안에 있는 외국 자본들이 경제 대란이라고 자본이 무너지고 막 이런 게 되는 것이 민주화 시위가 아니라 폭도에 의한 도시공황 혹은 내전 막 이런 걸로 계속 이제 변질이 돼서 그것 때문에 이제 경제 대란이 발생할 수 있다 하게 되면 자본들은 그 경제 대란의 원인이 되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기를 원하고 그 해결하기 위해서 중국 정부가 긴급 조치를 취해서 군대를 파견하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어떻게 됐어요? 반항을 어떤 거부감 측면보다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시각을 돌릴 수 있는 여론을 전체는 아니지만 일부를 돌릴 수 있는 그래서 중국 정부가 군대를 투입해서 진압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실질적인 경제적 피해에 대해서 경제적 리스크에 대해서 현저히 줄일 수 있는 그 여지를 지금 만들고 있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중국 내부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홍콩을 중심으로 중국 내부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제적인 일이고요. 여기에 미중 무역전쟁이 걸려 있는 거죠. 미중 무역전쟁이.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미중 무역전쟁을 스몰 딜 혹은 미니 딜을 이루기 위해서 의회는 압박을 하지만, 이게 이제 중국 정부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시진핑이 의회의 압박을 트럼프의 압박으로 동일하게 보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않을 거라고. 그래서 두 개를 지금 분리해서 보는 거고요. 그래서 미국의 의회는 압박을 가하지만 트럼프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한 발짝 발을 떼놓고 있는 거죠. 한 발짝 발을 떼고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미중 무역전쟁의 지금 협상도 진행되고 있고 아마 그런 부분들이 물밑에서 시진핑과 트럼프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의회가 미국 의회가 강력하게 지금 압박을 가하기 시작하면 미중 무역전쟁의 스몰 딜도 완전히 파탄이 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그 부분은 곧바로 직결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둘 사이를 트럼프도 별개로 띄워놓기를 원할 것이고 중국 정부도 띄어서 보기를 원할 것이고 그런 스탠스가 지금 그렇게 이제 보여지기를 원하는 스탠스가 지금 트럼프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중국도 지금 일단은 스몰 딜이라도 미니 딜이라도 하는 것이 중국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러려면은 미국 정부하고 미국 정부가 의회가 그렇게 압박을 하면 압박을 하는데 예를 들면은 미중 무역전쟁 협상을 하면 황제의 체면이 서지 않겠죠. 그래서 의회는 그래도 트럼프는 다르다 이런 이제 스탠스와 명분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런 게 이제 교묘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가 지금 홍콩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줄이고 있는 거죠. 굉장히 줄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미중 무역전쟁이 의회가 더 강하게 중국 정부를 압박한다고 해서 무역딜이 깨질 가능성은 일단 직접적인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봐야겠죠.